안녕하세요, 아르몽입니다. 안녕. 요즘에 생긴 제 습관이 자기 전에 누워서 한 두세 시간 동안 쇼츠를 보다가 자거든요. 근데 제가 완전히 꽂힌 쇼츠가 탕후루 먹방이에요. 근데 저희 집 근처에는 탕후루 파는 곳이 없어서 오늘 탕후루스러운 메이크업이라도 해봤는데 좀 탕후루의 그 설탕 코팅같이 좀 반짝반짝한 느낌의 메이크업 해봤어요. 오늘은 탕후루 메이크업에 가닥 속눈썹이 포인트가 된 메이크업인데 오늘 사용한 가닥 속눈썹은 코링코 제품이고요. 제 주변에 가닥 속눈썹 붙이는 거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저도 몇 년 전에 가닥 속눈썹 처음 붙일 때는 진짜 거의 한 시간이 걸릴 정도로 진짜 어려워했었는데 이제는 속눈썹 붙이는 거는 한 삼 분 걸릴 정도로 나름의 고수가 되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가닥 속눈썹 붙일 때 알아둬야 할 꿀팁까지 영상에 담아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. 지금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 튜토리얼 시작해볼게요. 오늘 색조 메이크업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먼저 베이스 단계까지 마치고 왔고요. 지금 립밤부터 발라줄 건데 이거 코링코 샤라라 오르골 립밤 삼 호 백조의 호수. 엄청 예쁘게 생겼죠? 스노우볼 같아요. 입술이 건조하니까 립밤부터 발라놓고 오늘 사용할 섀도우 팔레트는 어뮤즈 아이 컬러 팔레트 웜복숭아. 오늘은 속눈썹이 좀 강조된 메이크업 할 거여가지고 섀도우 단계는 좀 기본 음영 정도만 하고 넘어갈 거거든요. 먼저 복숭아 밀크에서 밑에 컬러 사용해줄게요. 이걸로는 눈두덩 음영이랑 언더 음영까지 기본 음영 잡아줄 건데 여러분들은 탕후루 좋아하시나요? 저는 탕후루에 최근에 좀 꽂혀가지고 탕후루집이 보일 때마다 사 먹고 있는데 그 왕가탕후루가 가장 유명하잖아요. 근데 왕가탕후루 지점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. 엄청 유행이어가지고 뭔가 가는 곳마다 있을 것 같은데 딱히 그렇지 않아가지고 어디 놀러 갔다가 근처에 왕가탕후루 있다고 하면은 꼭 들려서 하나씩 사 먹어보고 있어요. 제가 여태 먹어본 게 그 블랙 사파이어 탕후루랑 딸기 탕후루, 파인애플 탕후루 이렇게 먹어봤는데 저는 가장 맛있었던 게 파인애플 탕후루거든요. 파인애플 탕후루가 왕가탕후루에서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. 그다음에 복숭아 밀크에서 위에 있는 조금 더 채도 높은 컬러 사용할게요. 이걸로는 쌍꺼풀 안쪽으로 조금 더 컬러감이랑 음영 살짝 더 잡아줄게요. 아니 근데 파인애플 탕후루 먹으면서 좀 깜짝 놀랐던 게 이제 다른 탕후루들은 좀 동그랗잖아요. 이렇게 씹었을 때 그 설탕 코팅이 좀 얇게 깨지는 것 같거든요. 근데 파인애플 탕후루는 네모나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씹었을 때 그 설탕 코팅이 네모난 모양 그대로 좀 깨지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그 네모난 설탕 코팅이 여기 치아랑 입술 사이에 껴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.
그래서 와, 이거 진짜 조심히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먹고 나서 보니까 혀가 다 배어있더라고요. 진짜 이렇게 베인 상처가 다 보일 정도로 배어있어가지고 좀 조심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같은 컬러로 언더 삼각존에도 컬러감 더 넣어줄게요. 팔레트에 있는 가장 짙은 컬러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인 가이드 그려줄게요. 브러쉬에 남은 잔량으로 언더 속눈썹 근처도 살짝 쓸어주고 섀도우 단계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속눈썹 붙이기 전에 아이라인이랑 눈 점막까지 채워주고 왔고요. 이제 드디어 속눈썹 붙여볼 건데 오늘 사용해볼 가닥 속눈썹은 코링코 톡톡백서 일 권 톡톡카라 필터 속눈썹인데요. 이제 부분 속눈썹을 한번 붙이기 시작하면은 안 붙였을 때 눈이 너무 허전해 보여서 한번 붙이기 시작하면은 계속 붙이게 되더라고요. 코링코 톡톡백서 일 권 톡톡카라 필터 속눈썹은 십 밀리미터, 십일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, 그리고 언더 속눈썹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까지 총 사백사십 피스로 구성된 제품인데 이 속눈썹 모의 끝부분이 좀 날카롭게 엣지가 살아있어서 아이 메이크업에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이고요. 이 접착 라인이 되게 가볍고 편하더라고요. 언더 속눈썹도 같이 들어있어서 좀 아이돌 메이크업처럼 톡톡 튀는 눈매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먼저 뷰러부터 해줄 건데 이 뷰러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춘식이 뷰러예요. 뷰러를 꼼꼼하게 해줍니다. 이것도 가닥 속눈썹 붙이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꿀팁 중에 하나인데 이제 속눈썹 붙이기 전에 뷰러를 좀 잘 해주셔야지 그 붙인 속눈썹이랑 컬이 어느 정도 맞아지면서 좀 덜 어색하거든요. 이제 가닥 속눈썹들은 컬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. 근데 내 속눈썹은 이렇게 직모로 쭉 뻗어 있으면 좀 어색하기 때문에 가닥 속눈썹만큼 좀 컬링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 핀셋을 좀 잘 닦아주셔야 하거든요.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이 부분을 다들 아시면서도 좀 귀찮아서 생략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가닥 속눈썹 붙이다 보면은 이 핀셋에 속눈썹이 붙어서 딸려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 아주 열받기 때문에 열받는 상황을 방지해서 사용 전에는 이 핀셋을 좀 잘 닦아주셔야 되고요. 이 핀셋은 춘식이 톡톡카라 한올 쪽집게예요. 이렇게 좀 기역자 모양으로 꺾여있고 날렵한 모양이어서 가닥 속눈썹 잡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 꿀팁! 이 속눈썹을 이 모양 그대로 잘 뜯어내주셔야 돼요. 이걸 좀 엉망으로 집어서 뜯으면은 또 붙일 때 수습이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애초에 이 속눈썹 뜯을 때부터 이 모양 그대로 뜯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꿀팁이 이 속눈썹 풀을 속눈썹 컬 안쪽으로 묻혀주셔야 되는데 앞뒤로 좀 많이 묻히면은 이곳저곳 좀 많이 달라붙어가지고 속눈썹 컬 안쪽으로 살짝만 톡 묻혀주셔야 합니다. 저는 보통 눈 가운데에 중간 길이 붙이고 앞쪽으로 좀 짧은 거, 뒤쪽으로 긴 거 이렇게 붙이고 있거든요. 눈 가운데에 십일 밀리미터, 앞쪽에 십 밀리미터, 뒤쪽에 십이 밀리미터 붙여줄게요.
이렇게 눈을 살짝 까뒤집은 다음에 속눈썹 밑에다가 톡! 이렇게 내 속눈썹 밑쪽에 가닥 속눈썹들을 톡톡톡 그냥 얹어주신 다음에 이제 속눈썹 풀이 마르기 전에 각도 조절을 살짝 해줍니다. 그냥 톡 얹어준 다음에 속눈썹 풀이 반 정도 말랐을 때 각도 조절해주고 그대로 좀 말려주시면 돼요. 지금 이렇게 코링코 가닥 속눈썹 붙여줬는데 확실히 좀 다르죠? 진짜 아이 메이크업에 가닥 속눈썹을 붙이고 안 붙이고 차이가 엄청 커요. 붙이는 방법도 좀 어렵지 않은데 훨씬 더 퀄리티 높고 예쁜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해줘서 요즘에 가닥 속눈썹 없이는 메이크업 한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가닥 속눈썹이 조금 더 오래 붙어 있었으면 좋겠고 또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면 좀 깔끔한 마스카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사용할게요. 이렇게 가닥 속눈썹이랑 제 속눈썹이랑 이 마스카라 용액으로 붙여놔주시면 되게 오랫동안 속눈썹이 잘 붙어있거든요. 이제 밖에 나갔을 때 속눈썹 떨어지면 좀 곤란하잖아요. 그리고 붙인 가닥 속눈썹 사이사이에 있는 제 속눈썹에도 마스카라를 해줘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에요. 이렇게 파우치에 춘식이 뷰러랑 춘식이 집게 그리고 속눈썹 풀 정도 넣어 다닐 수 있는데 휴대성도 좋고 좀 밖에서 속눈썹 떨어졌을 때 수정하기가 좋더라고요. 오늘 바를 립은 코링코 베리츄 바니 립스틱 보드라운 무화과. 이렇게 좀 베이지 컬러인데 입술 안쪽에 톡톡톡 발라줄게요. 아, 이거 진짜 진짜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? 새콤달콤 같은 냄새? 이게 매트 립스틱이긴 한데 되게 가볍게 발리거든요? 근데 아까 전에 립밤을 바르고 발랐잖아요. 그래서 좀 촉촉한 느낌이 있긴 한데 저는 조금 더 탕후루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 싶어서 위에 립 오일 한번 얹어줄게요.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아까 섀도우 단계로 사용했던 어뮤즈 웜복숭아 사용하겠습니다. 섀도우 할 때 사용했던 요 복숭아 밀크 컬러 그대로 사용해서 블러셔 해줄게요. 블러셔는 볼 앞쪽에서부터. 그리고 오늘은 얼굴에서도 좀 그 탕후루스러운 광택감이 느껴졌으면 좋겠어서 이 글린트 하이라이터 피치문 사용해보겠습니다. 이 광대 쪽에 조금 사선으로, 그리고 코끝, 콧대 조그만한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랑 애교살에도 살짝 하이라이터 넣어줄게요.
이렇게 오늘 가닥 속눈썹 붙이는 꿀팁 알려드리면서 속눈썹이 좀 강조된 탕후루 메이크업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